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호 일 번 석정훈 후보입니다. 모든 선거운동을 마치고 회원 여러분께 마지막 인사를 드립니다. 회원 여러분께서는 그간의 토론회와 홍보물을 통해서 후보들의 공약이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아셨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선거의 핵심은 어느 후보가 가장 확실하고 가장 신속하게 결과를 만들어 이 위기를 돌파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지금은 평화와 안정의 시대가 아니라 위기의 시대이고 절박한 생존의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대에 따라 리더의 조건도 달라져야 합니다. 지금 이 시대에 가장 적합한 후보가 누구인지 또 가장 검증된 후보가 누구인지 생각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불완전하고 검증되지 않는 후보에게 회원님의 미래를 맡길 수 없습니다. 저는 그간의 경험을 통해 앞으로의 삼 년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기에 신속히 결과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모두 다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의무가입을 해낸 저 석정훈에게 시간을 허락해 주시면 반드시 건사답게 잘 사는 의무가입 시대를 완성하겠습니다. 회원 여러분의 결정은 항상 옳았습니다. 그리고 항상 위대했습니다. 회원 여러분의 선택을 겸손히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